모리국수는 생선 매운탕에 칼국수면을 끓인 국수예요. 아침으로 모리국수를 먹으러 왔는데 얼큰하니 해장도 되고 맛있었어요.
오늘은 14코스 15코스를 걸으려고 아침에 나왔는데요. 비가 와서 더 일찍 못 가고 구룡포에서 모리국수를 먹고 천천히 출발했습니다. 구룡포 주상절리입니다. 오늘 날씨가 흐려서 수평선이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주상절리 바위는 잘 보입니다. 이렇게. 여기는 삼정해변입니다. 해변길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마을이 아기자기한 조그만 해변입니다. 여기는 14코스를 걷고 있습니다. 호미곶으로 가는 길입니다. 비가 아까 그치고 날이 맑아져서 이렇게 수평선도 잘 보이고 하늘의 구름도 예쁘게 보이네요. 여기 호미곶 가는 길은 이렇게 바다가 바위가 아기자기하고 파도가 그렇게 세지 않고 잔잔한 것 같아요. 오늘 날씨가 그래서 그런가? 오늘은 좀 잔잔하고 그러네요.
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지 않아서 고요한 바닷길을 가고 있습니다.
여기 이렇게 쉴 곳도 있고 여기 앉아서 쉬었다 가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해파랑길 14코스예요. 여기 정자에 앉아서 쉬면서 보니까 저기 바다 가운데서 바위 거기서 낚시하는 분들이 계시네요. 저기는 배 타고 갔겠죠. 여기는 고래마을 길인데요. 여기서 이렇게 자갈길로 쭉 가면 저기 데크가 나옵니다. 거기까지 자갈길로 가서 데크로 걸어가 보겠습니다. 근데 다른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저희가 아무래도 길을 잘못 들은 것 같아요. 네, 그냥 가봐야 되겠어요. 오늘 파도도 안 치고 그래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가 길은 길인데 다른 길로 돌아갔어야 되는가 봐요. <laughs> 여기가 예전에는 여기로 다녔었나 봐요. 근데 이제 돌아가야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 대박길이에요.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와, 대박길. 길을 이렇게 한번 잘못 들으면 이렇게 고생을 하는 것 같아요. 거의 안내를 잘 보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오늘 그래도 파도가 안 치고 바람도 많이 안 불고 해서 그 길을 무사히 건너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데크길로 이렇게 쭉 가는데 이제 이렇게 올라오긴 했는데 요런 길이네요. 요런 길. 요런 길이에요. 아야! 와, 길이 이래요. 오다가 무릎도 찌고, 아무튼 길 잘못 들어서 완전 고생이네요. 아, 이제 길이 나왔습니다. 진짜 엄청 고생했어요. 길 한번 잘못 드니까 와, 대박이에요. 비도 부슬부슬 오는데.
다무포 고래마을인데요. 이렇게 여기서 촬영도 했답니다. 여기로 이렇게 반드시 가도 해파랑길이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비도 오고 그래서 그냥 우회 노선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우회도로로 신작로길 조금만 걸어오니까 곧 바로 이렇게 해안길이 나오네요. 이렇게 해안을 걸어가는데 바위가 멋있어요. 여기가 이제 한 4km 정도만 가면 호미곶이 나오는 곳이거든요.
이제 14코스 끝점 호미곶이 저 멀리 보입니다. 해안길로 잘못 들어가서 무릎도 약간 다치고 그래서 좀 멘붕이 오기도 했지만 14코스는 해안길이 아기자기하니 예쁘고 파도가 많이 치지 않은 아주 잔잔한 해안길이었습니다. 그래서 또 다른 해안길의 풍경을 감상하고 걸었습니다.